난 파란색이 싫어.
난 분홍색이 싫어.
재밌겠다. 내 로봇이랑 인형이랑 바꾸자.
좋아. 소꿉놀이 세트도 질렸어. 이것도 가지고 놀아.
야, 넌 여자가 무슨 파란색 가방을 매냐. 그런 거 남자가 매는 거야.
난 파랑색 좋아해.
난 분홍색이 좋아.
바보! 선생님, 나는 왜 오십일 번이에요?
세모는 얼굴이 예쁜데 동그라미는 머리를 좀 기르는 게 낫겠다.
왜요? 예쁘지 않아요? 저도 저렇게 할 건데.
이상해.
아닌데?
아, 아파.
야, 남자가 뭐 찌질하게 울어. 남자는 울면 안 돼.
울고 싶지 않아. 울고 싶지 않아. 눈물은 많지만 울고 싶지 않아.
울면 안 된다고? 아플 땐 울 거야, 나도.
내가 들어줄게. 저 힘세요. 제가 네모보다 더 잘 드니까 그거 제가 들게요. 한번.